여러분, 70줄에 들어서면 지금까지 당연하게 여겼던 건강, 재정, 그리고 인간관계마저도 크게 변하기 시작합니다. 나는 괜찮을 거야 라고 생각했던 많은 분들이 이 갑작스러운 변화에 직면하게 되는 거죠. 제 아무리 부유한 사람이라도 이 같은 변화는 피할 수 없으며 대비가 부족하다면 예측할 수 없는 어려움이 닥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변화를 어떻게 준비해야 할까요? 지금 이 시점에서 어떤 선택이 필요한지 본론에서 하나씩 깊이 살펴보겠습니다. 중요한 내용이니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으로 앞으로도 함께해 주세요. 첫 번째는 건강의 급격한 약화입니다. 70줄에 들어서면서 우리가 가장 먼저 마주하게 되는 변화가 바로 건강의 저하라는 점을 체감하게 되죠. 특히 나이가 들면서 신체적 기능이 예전만 못하다는 것을 느끼게 되는데, 그동안 익숙했던 관리법만으로는 노화 속도를 따라잡기가 점점 어려워집니다. 통계에 따르면 65세 이후 치매 발병률이 매 5년마다 2배로 증가하고 근력은 매년 약 3%씩 감소한다고 합니다. 즉, 나이가 들수록 단순히 영양제를 챙기고 운동을 하는 것만으로는 부족한 때가 다가온다는 의미죠. 한 예로 60대까지는 계단을 오르내리는 일이 아무렇지 않았다면 70대에 들어서면 그 단순한 동작도 점점 버거워질 수 있습니다. 일상생활에서 의욕이 떨어지면서 활동량이 줄고 이는 다시 신체 기능 약화로 이어져 악순환을 만들게 됩니다. 특히 근력 저하는 신체의 균형 감각과 유연성에도 영향을 주어 사고 위험을 증가시키고 결과적으로 삶의 질을 하락시키는 중요한 요인이 됩니다. 그러나 이 같은 노화의 속도를 늦추고 건강을 유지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첫째로 가장 중요한 것은 근력 운동을 일상에 포함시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무거운 운동이 아니라도 가벼운 아령 운동이나 산책, 계단을 오르내리는 작은 활동들이 체력 유지를 돕고 일상의 활력을 제공합니다. 근력이 유지되면 균형 감각이 안정되어 노화가 진행되어도 쉽게 넘어지지 않고 일상활동에서 오는 부상 위험도 크게 줄어듭니다. 둘째로 고강도의 운동보다는 일상에서 쉽게 실천할 수 있는 저강도 운동이 장기적으로 훨씬 도움이 됩니다. 요가나 스트레칭, 수영 같은 운동은 나이가 들어도 지속적으로 할 수 있는 안전한 운동법으로 체력을 보존하고 신체 기능을 유지하는 데 큰 효과가 있습니다. 결국 건강관리에서 중요한 것은 단순한 관리법이 아니라 일관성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체력 관리는 하루하루의 꾸준한 노력이 쌓여야 효과를 볼 수 있는 법입니다. 이런 작은 습관의 차이가 쌓여 노년의 삶을 지탱하는 힘이 될 것입니다. 두 번째는 의사에 대한 신뢰 조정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건강 문제는 자연스럽게 잦아지며 다양한 병원과 의사를 방문하게 됩니다. 그런데 과연 의사들이 제시하는 모든 치료와 처방이 내 건강에 최선일까요? 우리는 대개 의료 전문가의 의견을 신뢰하지만 노년에 접어들수록 스스로의 판단이 필요해집니다. 예를 들어 각 과목의 의사들은 특정 장기에 대한 전문가일 뿐 건강의 전체적 조율을 책임지는 것은 아닙니다. 호흡기 내과 의사는 호흡기만, 소화기 내과 의사는 소화기만 집중해서 보죠. 그러다 보니 한쪽의 건강을 관리하다 보면 다른 장기의 부작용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결과적으로는 내가 원하지 않았던 여러 약을 복용하게 되거나 불필요한 검사를 반복하는 상황에 놓이게 되기도 합니다. 노년기에 접어들면서 중요한 것은 하나의 진단이나 치료법에 의존하지 않고 다양한 전문가의 의견을 듣는 것입니다. 장수와 건강을 위해서는 다각적인 시각이 필요하며 스스로 건강 정보를 꾸준히 수집해 자신에게 맞는 선택을 해야 합니다. 특히 내 몸 상태와 치료에 대한 이해를 높이고 다양한 의견을 비교하는 것이 현명한 접근입니다. 예를 들어 허리 통증으로 고생 중이라면 정형외과뿐만 아니라 물리치료, 한방치료 등의 대안도 고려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신중한 접근은 불필요한 수술과 과다한 약물 사용을 줄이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최근 연구 결과에 따르면 단일한 치료법에만 의존하는 것보다 다양한 시각을 활용한 환자들이 노년기에 더 높은 삶의 질을 유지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자신의 건강을 최우선으로 여기고 꾸준히 질문하고 탐구하는 것이야말로 노년기의 삶의 질을 높이는 지름길이 됩니다. 세 번째는 활동하지 않고 그대로 있으면 빠르게 늙어간다는 사실입니다. 70대가 되면서 자연스럽게 활동을 줄이고 싶어질 수도 있지만 이 시점에서 몸과 마음을 움직이는 노력을 포기하면 신체와 정신이 더 빠르게 늙어가게 됩니다. 그동안 누렸던 건강과 활력을 잃고 작은 일상조차 점차 버거워질 수 있죠. 이 나이에 신체를 가만히 두면 몸이 굳어져 일상에서 의욕을 잃고 활동을 멈출수록 몸도 마음도 급속도로 무기력해지게 됩니다. 걷기나 요가 같은 신체 활동을 예로 들면 사실상 운동을 멈춘 시점부터 균형 감각이 빠르게 줄어들어 넘어지거나 작은 부상조차 크게 다가올 수 있습니다. 걷거나 가볍게 움직이는 것만으로도 혈액순환이 개선되고 근력과 유연성이 유지되기 때문에 일상의 어려움을 피할 수 있습니다. 태극권이나 가벼운 스트레칭도 노화 속도를 늦추고 일상의 질을 높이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매일 꾸준히 활동하는 습관이 쌓이면 점점 나이 들어도 몸과 마음을 잘 유지할 수 있는 기본적인 힘이 됩니다. 또한 창의적인 취미 활동이 두뇌를 자극하고 정신 건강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그림 그리기, 사진 찍기, 글쓰기 같은 활동은 단순한 취미를 넘어 성취감과 기쁨을 주고 내가 여전히 할 수 있는 일이 많다는 자신감을 느끼게 합니다. 한 연구에 따르면 예술적 활동은 두뇌의 여러 부위를 자극해 인지 능력 향상에도 긍정적인 효과를 주며 이는 나이가 들어도 정신적인 젊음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사회적 교류도 중요합니다. 은퇴 후 집에만 머무는 것보다 독서 모임이나 요리 클래스 같은 활동에 참여하는 것이 더 큰 활력을 줍니다. 친구들과 함께 차 한 잔을 나누거나 지역사회 자원봉사에 참여하는 것만으로도 삶의 만족도가 올라가고 고립감을 줄일 수 있습니다. 인간관계는 단순한 사교를 넘어 정신적 안정감을 제공하는 필수 요소이기 때문에 지속적인 관계 유지가 중요합니다. 결국 70대에도 계속해서 몸과 마음을 활동적으로 유지하는 것이 노년의 삶을 활기차게 만드는 가장 중요한 비결입니다. 네 번째는 나이 들어가는 것에 맞게 자연스러운 생활 방식을 조정해야 합니다. 70대가 되면 그동안 유지해오던 체력이나 외모가 많이 달라지는 걸 느끼게 됩니다. 나이 들어감에 따라 생기는 변화를 자연스럽게 받아들이지 못하고 젊음을 유지하려는 강박에 빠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70대에 들어서면 예전처럼 보이고 싶고 몸의 탄력과 체력을 그대로 유지하고 싶은 마음이 생기기 마련이죠. 그러나 이러한 욕구가 지나치면 오히려 스스로에게 실망을 주고 스트레스를 불러올 수 있습니다. 이럴 때 평소처럼 살겠다는 욕심에 무리하는 경우가 종종 발생합니다. 특히 변화된 몸 상태에 맞추지 않고 예전처럼 운동을 지속하거나 바쁜 일정을 소화하려고 하면 신체적, 정신적으로 오히려 부작용이 따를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대사량이 낮아지면서 체중 관리가 어려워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 체중이 늘어나는 걸 막으려고 한 끼를 건너뛰거나 식사량을 급격히 줄이려는 시도도 있습니다. 이런 방식은 체력과 면역력을 약화시키고 오히려 불안정한 혈당 변동을 초래해 몸에 부담을 줍니다. 전문가들은 나이에 맞는 식단을 꾸준히 유지하는 것이 건강에 훨씬 유리하다고 권장합니다. 작은 식사라도 규칙적으로 하며 신선한 과일과 야채를 섭취하는 방식이 몸에 무리를 주지 않으면서도 건강을 지키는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또한 외모에 대한 고정관념을 버리지 못하고 예전의 모습을 고수하려는 분들이 많습니다. 얼굴에 나타나는 나이의 흔적을 없애려는 생각으로 과도한 피부 관리나 무리한 시술을 반복하기도 합니다. 70대의 피부는 젊은 나이에 비해 재생 능력이 떨어지고 탄력이 감소하며 수분 보유력과 유분 생성이 줄어들어 더 얇고 약해집니다. 이런 상태에서 무리하게 시술을 받을 경우 피부가 손상될 위험이 커지고 회복 속도가 느려져 오히려 시술의 효과보다 부작용이 두드러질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레이저 시술이나 필러, 보톡스 등의 시술은 피부에 자극을 주기 때문에 70대 피부에는 염증이나 멍, 색소 침착 같은 부작용이 더 쉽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또한 나이가 들면서 피부의 콜라겐과 엘라스틴 생성이 줄어들어 손상 회복에 어려움을 겪는데 이때 무리한 시술은 피부를 더욱 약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이런 과도한 시술이 반복되면 피부 장벽이 손상되어 수분 손실이 가속화되고 피부가 더 건조하고 푸석푸석해지며 민감해질 수 있습니다. 70대의 건강한 피부 관리를 위해서는 과도한 시술보다는 피부를 진정시키고 보호하는 방법이 더 효과적입니다. 기본적인 보습과 자외선 차단, 충분한 영양 섭취와 같은 일상적인 관리가 시술의 부작용을 줄이고 피부 건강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 과정에서 자연스러운 노화를 방해하려고 할수록 오히려 피부 건강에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치며 몸에 부담이 됩니다. 나이에 따라 피부가 변해가는 과정 역시 하나의 자연스러운 흐름입니다. 과도한 시도보다는 간단한 보습 관리와 수분 섭취가 오히려 피부를 건강하게 지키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젊은 사람들과의 관계나 트렌드에 맞추려다 보면 자신이 소화할 수 없는 일정을 계속 따라가게 됩니다. 친구 모임이나 여행 계획을 빽빽하게 잡아 피로가 쌓이고 생활 리듬이 흔들릴 수 있습니다. 바쁜 생활이 오히려 안정감을 해치고 정서적 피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새로운 활동이나 관계를 만들어가는 것은 좋은 일이지만 무리하지 않고 현재 나의 상태에 맞는 속도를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처럼 건강하고 행복한 노년을 위해서는 젊음을 쫓기보다는 지금의 나를 받아들이고 그에 맞는 건강한 습관을 만드는 것이 필요합니다. 건강한 노년을 위해 중요한 것은 젊음을 유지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의 나이에 맞는 생활 방식을 편안하게 받아들이고 즐기는 것입니다. 이 자연스러운 흐름을 받아들이고 나면 신체적 부담이 줄어들고 마음의 평화도 찾아올 수 있습니다. 이렇게 나이에 맞는 리듬과 속도를 찾는 것이야말로 삶의 질을 높이고 현재의 나를 편안하게 받아들이는 지혜가 됩니다. 다섯 번째는 은퇴 후 새롭게 형성되는 불안감과 그에 맞는 기대를 충족시키는 습관과 생활 방식을 만드는 것입니다. 70대에 들어서면서 은퇴 후의 생활에서 여러 가지 새로운 감정들이 생겨나게 됩니다. 평생에 걸친 직장 생활이 끝나면서 익숙했던 사회적 역할에서 벗어나며 이제는 나만의 시간을 보내는 법을 찾아야 할 시기입니다. 하지만 일상을 규칙적으로 채우던 일과가 사라지면 하루하루가 어떻게 흘러가야 할지 막막함을 느끼는 경우도 많습니다. 은퇴 후 생활에서 가장 큰 불안감 중 하나는 바로 건강과 자립에 대한 걱정입니다. 70대에 접어들면서 신체 기능이 자연스럽게 약화되기 때문에 이로 인해 일상에서 도움을 필요로 하게 될까 두려움을 느끼는 경우가 많습니다. 평소처럼 혼자서 일상을 유지할 수 있을지에 대한 불안감은 삶의 안정감을 흔들 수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새로운 습관을 통해 건강을 지키고 자립적인 생활을 이어갈 방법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매일 일정한 시간에 가벼운 운동이나 산책을 하거나 균형 잡힌 식사를 유지하는 것은 이러한 불안을 덜어주는 좋은 방법입니다. 재정적 안정성도 큰 걱정입니다. 은퇴 후 고정 수입이 줄어들면서 예상치 못한 의료비나 생활비에 대한 걱정이 생기게 됩니다. 계획된 예산 내에서 건강을 유지하고 여유로운 생활을 보내기 위해서는 매달 필요한 생활비와 의료비를 신중히 관리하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재정 관리가 안정적으로 이루어지면 불필요한 재정적 불안이 줄어들고 여유를 누릴 수 있습니다. 또한 사회적 고립감 역시 노년기의 큰 문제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직장과 동료들로부터 자연스럽게 떨어져 나오게 되면서 인간관계가 줄어들 수밖에 없고 가족이나 친구들과의 관계 유지가 어렵다면 외로움을 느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럴 때 독서 모임이나 자원봉사 등 새로운 사회적 활동에 참여하여 다른 사람들과 교류하고 소속감을 찾는 것이 좋은 방법입니다. 이렇게 함께하는 시간을 통해 삶의 만족도와 정신적 안정감을 얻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70대 어르신들은 손주들과의 시간을 통해 가족 관계를 더 깊이 느끼고 싶어하는 기대를 갖고 있습니다. 손주와 함께 보내는 시간을 통해 삶의 의미를 새롭게 찾고 자신의 지혜와 경험을 가족에게 전달하는 기회를 갖게 되는 것에 큰 만족을 느끼기도 합니다. 이러한 가족 간의 유대는 정서적 안정감을 제공해주고 노년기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이처럼 은퇴 후 불안과 기대를 이해하고 이에 맞는 일상과 습관을 형성하는 것이 70대 이후의 삶을 건강하고 만족스럽게 만들어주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결론에서 이 모든 내용을 간단히 정리해 보겠습니다. 70대 이후의 삶에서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자신이 처한 현실을 이해하고 지금 나에게 필요한 일상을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우리는 나이가 들면서 피할 수 없는 변화에 직면하게 됩니다. 건강, 재정, 사회적 관계, 삶의 의미 등 많은 부분에서 달라지는 상황을 마주하게 되죠. 이러한 변화는 어쩌면 우리가 이전에 예측하지 못한 방향으로 전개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때 새로운 일상과 습관을 만들어가는 선택이 우리에게 달려 있습니다. 첫째, 건강을 유지하는 습관은 삶의 질을 좌우합니다. 신체적으로 조금씩 약해지는 몸을 위해 꾸준한 운동과 적절한 영양 섭취는 기본입니다. 70대에도 규칙적으로 산책하거나 가벼운 스트레칭을 하는 것이 일상적인 생활을 가능하게 하고 독립성을 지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 자신의 건강을 적극적으로 관리하면서 생기는 성취감은 일상에 대한 의욕을 높이고 활력을 되찾게 만듭니다. 둘째, 재정적 안정성은 노후의 불안을 줄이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은퇴 후의 수입 감소를 고려해 현명한 예산 관리와 절약 습관을 기르면 예측할 수 없는 상황에서도 대비가 가능해집니다. 재정 관리는 경제적 여유를 제공할 뿐만 아니라 심리적으로도 안정감을 줍니다. 매달 고정된 비용을 점검하고 예산 내에서 생활하면 미래에 대한 불안을 줄이고 여유로운 생활을 누릴 수 있습니다. 셋째, 사회적 관계는 정서적 안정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70대에는 자연스럽게 인간관계가 축소되기 쉬운데 이럴 때 새로운 사회적 활동에 참여하거나 기존 관계를 유지하고 강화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친구와의 대화, 손주들과의 시간, 지역사회 자원봉사 참여 등은 외로움을 줄여주고 소속감을 느끼게 해줍니다. 사회적 교류는 그 자체로 정서적 안정감을 제공하며 삶의 활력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삶의 의미와 목적을 재발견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손주들에게 경험과 지혜를 나누는 것, 의미 있는 취미를 통해 성취감을 얻는 것 등은 나이와 상관없이 계속해서 우리의 삶에 의미를 부여해 줍니다. 나의 경험이 타인에게 도움이 되고 이를 통해 가족과 후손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남길 수 있다는 인식은 삶의 만족도를 높여줍니다. 이제는 젊음을 유지하려는 강박에서 벗어나 현재의 나를 받아들이고 그에 맞는 생활 방식을 만들어가야 할 때입니다. 은퇴 후의 삶을 활기차고 풍요롭게 만들기 위해서는 나이 듦에 대한 현실적인 이해와 함께 나를 돌보는 일상적인 습관을 유지해 나가는 것이야말로 70대 이후 삶의 질을 높이는 열쇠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을 통해 앞으로도 중요한 정보를 놓치지 마세요.